자, 이 매매 전략은 봄의별님이 무료코딩으로 신청하신 돌파 전략을 활용한 EA 자동매매 코딩입니다. 신청하신 로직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해당 로직으로부터 구현된 EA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사용자 변수들에 대한 설명, 그리고 구현된 EA 프로그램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확인하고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로직에 대해서 설명하자면은 먼저 사용자가 매수 혹은 매도를 선택하게 되고, 여기서는 매수를 선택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매수 진입 후에 사용자가 설정해둔 일정 간격 핍에 따라서 가격이 반대 방향으로 진행했을 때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됩니다. 만약에 가격이 다시 반등해서 상승한다라면은 세 번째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되는데, 이때는 간격 핍이 좀 더 벌어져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다시 하락하게 된다라면은 이 벌어진 간격 핍을 기준으로 해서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매수 매도의 lot size는 단계별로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자, 이 상태에서도 만약에 가격이 반등한다라면은 다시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될 테고, 반등하지 않고 추세로 그대로 하락한다라면은 오픈 오더들의 합산 손익이 수익으로 전환되면서 합산 수익 청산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때 EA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는 변수들은 이 첫 진입하는 오더에 대해서 매수 혹은 매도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 첫 번째 간격 진입선, 이 간격 핍에 대해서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입하는 오더에 대해서는 별도로 일정 간격 핍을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도록 해서 이와 같이 일정 간격만큼 벌어진 간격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하고, 이 네 번째 역시도 이 벌어진 간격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 이후에는 이 간격 핍을 기준으로 해서 매수 매도가 반복해서 진입 실행이 되고, 상승 혹은 하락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합산 수익 청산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가 총 이십 단계까지 사용자가 개별 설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mt4 플랫폼에 와서 구현된 프로그램을 보면은, 자, 사용자 변수는 앞서 설명했던 바와 같이 매수 매도 선택하고 첫 번째 진입 간격 pip, 그리고 삼 단계, 사 단계에서 추가적으로 더해지는 pip들, 그리고 합산 수익 청산 금액, 그리고 일 단계부터 총 이십 단계까지 사용자가 원하는 lot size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확인 버튼 누르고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더가 없는 상태에서 이와 같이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되고 상승해서 수익 청산하고 다시 매도 오더. 이때는 청산이 되게 되면은 매수, 매도, 매수, 매도가 교차로 진입 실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매수 오더가 수익 청산되면은 이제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되었고, 이 매도 오더가 하락하지 않고 상승하게 된다라면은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되는데, 이때 lot size는 사용자가 설정해둔 lot size가 진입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가격이 상승한다라면은 합산 수익 청산, 하락하게 된다라면은 세 번째이기 때문에 한 이쯤에서 벌어진 간격 핍에 따라서 매도가 진입하게 되겠죠. 자, 이 경우에는 수익 청산이 실행이 되었고 다시 매도가 청산되었기 때문에 매수 오더가 진입되었고요. 다시 매도 청산, 매수 진입. 자, 이 상태에서는 매수 진입, 그리고 이 단계 매도 진입, 그리고 삼 단계 매수 진입에서는 벌어진 간격 핍에 따라서 진입 실행이 되었고, 상승 혹은 하락 어느 방향이든 간에 추세가 나온다라면은 합산 수익 청산이 실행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횡보장을 만난다라면은 이런 형태의 전략은 누적되는 drawdown으로 인해서 리스크가 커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